음, 신기하다.
여기만 가늘어졌죠? 여러분, 이거예요. 산소 같은 여자 서수경입니다. 너나 잘하세요. 이렇게 나처럼. 이거 리파 캐럿. 제가 백화점에서 볼 때마다 사실은 좀 고가여서 선뜻 좀 못 사게 되더라고요. 이거 리파 캐럿은 진짜 얼굴 브이라인 만들고 싶으신 분들, 또 여기 목, 목 부분, 여기 승모근, 그리고 뭐 지금 제가 재킷을 입고 있어서 보여드려서 좀 팔뚝, 팔뚝살, 팔뚝살 좀 빼셔야 되는 부분, 분들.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붓기 감소랑 림프 순환에 도움을 주는 거예요. 이 태양 전지 패널을 통해서 빛이 들어와서 백금 코팅이니까 또 미세 전류가 눈에 보이지 않고 제가 느끼지 못하는 미세 전류가 다다다다다 지금 제 턱선을 갸름하게 만들어주고 있어요. 이렇게 베일 것 같은 턱선. 어머 여러분, 다른 데 찾지 마세요. 이게 얼마라고? 삼십오 퍼센트 제 얼굴을 이렇게 롤링하는데 최소한 백금 코팅 정도는 되어 있어야 안심하고 쌩얼이든 어느, 어떤 얼굴이든 이렇게 롤링을 하죠. 그냥 뭔가 그렇지 않은 금속이면 좀 싫을 것 같아, 얼굴에 하기가. 백금이라니까 믿고 한다. 어때요?
신기하다.
여기만 가늘어졌죠? 여러분, 이거예요.